A는 마로니에 공원 벤치에 앉아 버스킹을 보고 있었다. 우리에게 무엇이 큰 감동이었을까? 그때를 놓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A는 이어나가는 법만 배워서 떠나는 법을 알지 못했다. 부드럽지만 투박한 기타 선율에 A는 피식 웃고 말았다. 척하는 게 꼭 나 같아서. 억지는 아니었다. 거짓없이 환한 미소를 잔뜩 보여도 아무렇지 않았지. 다만 웃음 뒤에 숨겨진 울음들을 알아채지 못한 게 잘못이라면 A는 반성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곡이 바뀌고 A는 오늘 아침 우체통에서 발견한 일기 같은 편지를 펼쳐봤다. J였다.
거짓말을 처음 할 땐 눈은 떨리고 입술을 달싹이면서 남들이 보기엔 귀여울 정도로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 선생님 죄송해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불안감과 죄책감에 짓눌려 겨우 말한 첫 거짓말은 너무나 즐거운 하루를 선물해 주었지. 그렇게 거짓말을 쌓고 쌓았어. 큰 거짓말, 작은 거짓말, 검은 거짓말, 하얀 거짓말. 거짓말의 달콤함이란 중독되는 것이었나 봐. 난 언제나 웃으면서 실없는 소리만 했다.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진 상관없었어. 누군가가 물어보면 적당히 거짓말을 해. 인생은 아름답다고 노래를 부르며 유쾌하게 거짓말을 해. 그런데 어느샌가 수많은 거짓말들이 나를 뒤덮어 사실과 거짓을 분간할 수가 없어지더라. 내가 거짓말을 너무 잘하게 된 나머지 나조차 속여버리게 된 거야. 그 사실을 깨달은 순간은 첫 연애를 시작할 때였어. 하얀 눈이 내리던 밤, 분명 나는 좋아한다며 말하고 있었지만 위로해주기 위한 거짓말이었는지 아니면 그저 정말 사랑하는 것인지 나조차도 알 수 없었어.
하늘엔 눈이 그칠 줄은 몰랐고 내 머릿속에도 하얀 눈이 내리고 있었고. 백야를 걷는 기분이었어. 뭘 해도 별로 즐겁지 않았고 그렇다고 딱히 슬픈 것도 아니었다. 그냥 새하얗게 덮인 그곳에서 사방팔방 길을 헤맬 뿐이었어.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가 느끼는 모든 감정에 의미를 부여하려 애를 써보기도 했지만 그것마저 점점 희미해져 가더라. 애초부터 아무 의미도 없더라고. 그 무렵 다시 찾아온 겨울날, 그렇게 그는 떠나갔어. 내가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며 우는 널 보며 뭐라 말을 했지만 내 말들은 전부 찬바람에 날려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 그 뒤로도 아무리 노력해도 말을 할 수 없더라. 무언가 내뱉는 것은 내 마음에서 새어나온 소리인지 머릿속에서 지어낸 소리인지 알 수 없더라. 난 진지한 순간에도 진심을 다해 이야기할 수 없었어. 그냥 이 흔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 20년 여름, J가.
A는 편지가 잘못 도착한 것이라 생각했다. 주소도 적히지 않은 모르는 사람의 모르는 이야기가 왜 우리 집 우체통에 꽂혀 있는지 알 수 없었다. J는 누굴까? 왜 이런 편지를 보냈을까?
잡생각도 잠시 A는 J가 궁금해졌다. 그는 사랑을 믿었을까, 사람을 믿었을까? 모두 거짓이었을까? 그것 또한 거짓이었다면 편지를 적은 이유는 뭘까? A는 잠시 주목하던 버스킹에서 눈을 떼 주위를 둘러봤다. 사람들의 표정을 눈여겨볼수록 이상하게 마음 한쪽이 아려오는 것 같았다. 저 눈빛은 진심일지 A는 혼란스러웠다. 다시 버스킹으로 눈을 돌린 A는 J를 떠올렸다. J에게 한 번쯤은 노력 없이 원하는 대로 되는 일이 있으면 좋겠다. 정말 한 번쯤은 좀 그래봐도 괜찮잖아. 항상 애쓰고 노력해야만 얻을 수 있다는 진리를 J가 깨줬으면 했다. 부러워해도 되는 것과 부러워하지 말아야 할 것. 머리는 알지만 마음이 잘 따라와 주지 않을 때 머리보다 마음이 이기는 A는 쉽게 좌절하곤 했다. 주저하는 것도 아니고 누굴 원망하는 것도 화가 난다거나 미운 것도 아닌데 그냥 마음 한쪽이 좀 아릴 때가 있었다. 그 아리는 순간 찾아오는 후회나 한심이 오늘을 내일로 넘어가지 못하게 막는 것 같았다. 이런 순간엔 제이처럼 거짓말 인생을 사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다. 부럽지 않은 척, 괜찮은 척 사는 게 그 순간을 빨리 벗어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했다. 그러나 A가 알지 못한 것이 하나 있었다. 척하는 거짓말 인생을 언제까지 해야 할지 그것 하나를 알지 못했다. 제이가 편지를 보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A는 더 이상 노래를 듣지 못한 채 자리를 떠났다.